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메갈로입니다. 메갈로사우루스 말이에요. 이야! 카드 등판. 저는 다른 다이노소어와 달리 카드 다섯 개를 갖고 있습니다. 음, 하하하하하. 이걸로 배틀 상대 뽑아보죠. 여기에서 배틀 상대 네가 골라. 헐! 나 메갈로 너무 당황했다. 가, 가, 가. 첫 번째 상대. 첫 번째 상대 디플로로 하겠다. 다다가 디플로 오시오. 디플 왜 하필 나야? 어? 어? 어, 어, 어. 일단 시작하자고 친구. 하나를 뽑을 거야. 공포의 발톱. 오십 데미지. 발톱으로 활킨다. 원. 어? 뽀꾹 뽀꾹 뽀꾹. 나는 역시 강하다. 뭔 소리래? My God is powerful. 아, 아, 알겠고. 다음, 따따따따. 다음. 푸시타코. 뭐야? 내 새로운 스킬 몰라? 좋아, 좋아, 네가 좋아. 가, 가, 가. 어, 일단 시작하자. 이거 비밀의 울음? 이거 좀 약한 건데 통할까? 하울링한다. 아, 시끄러. 꽉. 아, 시끄러. 꽉. 엄청 시끄럽네. 삥. 다음. 다음. 미크 미크. 메두사의 눈 돌로 굳게 한다. 찡. 미크로? 돌로 변했군요, 정말. 다음 상태 모놀로. 모노 모노. 같은 포식자 배틀을 신청한다. 뱀의 꼬리. 긴 꼬리를 이용해 상대를 친다. 뻐꾹 뻐꾹 뻐꾹. 으악, 넌 역시 강해. 이, 힘들어요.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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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갈로한테 말싸움 붙이지 마세요. 꽉. 어, 어. 마지막 옵, 옵, 옵탈모. 공격을 시작하지. 스톱! 왜? 공격, 나 공격하면 다 오징어 다리 하나 주는 거야? 가, 가, 까, 까. 됐고, 빨리. 마지막, 마지막 스킬. 어둠의 신. 갑, 갑자기 불이 꺼지면서 불 안 꺼지는데요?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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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스킬 성공하고 있잖아! 불이 안 꺼지는데, 어, 됐고. 갑자기 불이 꺼지면서 유령이 나타나 상대를 먹는다. 아이고, 내가 오징어 다리 머리사, 먹이사슬이야. 완전 먹이사슬. 내가 오징어 먹으면 누가, 아니 유령이 날 먹는 건가? 까, 까, 까. 뭐야, 배철 상대 없어? 삥. 뭐야, 인형이네. 승리해서 축하. 뻐꾹, 뻐꾹, 뻐꾹. 야, 니 스킬. 그럼 빠이빠이. 너 원래 목소리 이렇게 귀여우니? 응, 나 원래 이렇게 귀여워. 까, 까, 까. 난 놀러 간다, 슝. 너무 애기 같아. 카리, 배틀 때 카리스마가 폭풍하고 넘치더니. 빠이빠이. 어후. 카리스마 넘치더니 그 귀여운 모습은 무엇?